네, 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증시 최근 2년 동안 AI 반도체가 증시를 주도해주고 있는 이슈였었죠. 여기서 이제 이 AI 반도체를 만들기 위한 차세대 기술력으로서 유리기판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졌고요. 그러면서 관련된 기업들 같은 경우도 상승세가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는 그런 상황들이었습니다. 여기서 유리기판 다음으로 세계 1위 반도체 기업인 TSMC 쪽에서 기술 개발을 독점적으로 지금 진행을 하게 되면서 HBM 다음으로 AI 반도체 핵심 기술로서 부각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도 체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TSMC가 무기판 패키징 기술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반도체는 웨이퍼를 잘 이제 미세 공정을 해가지고 마더보드에 이제 탑재를 시키기 위해서 기판을 이제 만들어내고요. 그러면서 워낙 이제 데이터 송수신이 많아지다 보니까 기판과 이제 반도체 간의 그러니까 마더보드와 반도체 간의 이런 데이터 송수신을 기판이 이제 처리를 해주는 그런 이제 기술적인 부분이었었는데, TSMC가 이제 이 기판을 날려버리겠다 없이, 그래서 이 웨이퍼를 그대로 이제 마더보드 탑재를 하는 기술을 구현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겠죠. 현재 지금 유리기판 같은 경우는 AI 반도체에 있어서 현존하는 기판 기술력이 너무 안 좋으니 이거를 소부장을 개선을 시켜가지고 차세대 기판을 만들자라고 하는 이제 기술이고, TSMC 같은 경우는 아예 판을 엎어버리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기판을 아예 없애고 웨이퍼 단계에서 3D 패키징을 하겠다. 그래서 지금 TSMC가 유리기판과 이 차세대 패키징 경쟁, 그러니까 유리기판이 대두가 되었었던 거는 TSMC가 아니라 인텔 쪽이라고 하던가 이제 삼성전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뭐 브로드컴 같은 지금 이제 글로벌 팹리스들이 주도를 했다라고 하면은 이 무기판 패키징 기술 같은 경우는 TSMC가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기술을 주도하기 시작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로직 반도체, 그러니까 이제 CPU라고 하던가 GPU라고 하는 연산을 해주는 이제 주요 그 처리 장치들이죠. 근데 지금 이 로직에다가, 그러니까 지금 이제 로직을 또다시 쌓게 된다. 지금 이게 3D 첨단 패키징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게 되는데, 지금 최근에 SK하이닉스라고 하던가 한미반도체 주가가 급등을 했었던 부분이 AI 반도체 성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적층 3D D램으로 지금 이제 볼 수가 있는 HBM 상용화의 핵심 기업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지금 이제 한 단계 차원을 더 넘어서 메모리 반도체보다 더 연상 능력이 뛰어난 로직 반도체를 적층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엄청난 기술적 혁신이 나오게 될 것이다. 이게 지금 불가능한 기술로서 여겨지고 있었는데 이제는 미래 기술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2027년 내후년이면은 본격적으로 해당 기술력이 상용화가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현재 지금 TSMC의 3D 패키징 쪽으로 볼 수가 있는 게 무기판 기술로 SOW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기존 기술, 그러니까 이제 뭐 COW 쪽으로 볼 수가 있겠죠. 2.5D 패키징 대비해 가지고 40배의 성능 향상을 기대를 할 수가 있다라고 지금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AI 반도체 게임 체인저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지금 2나노 초미세 공정 경쟁이 올해부터 본격화가 되게 되죠. 여기서 지금 TSMC, 삼성전자, 인텔까지 이 후면 전력 공급 기술을 중점적으로 지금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첨단 패키징 상용화 기대감입니다. TSMC가 새로운 패키징 기술인 SOWX라고 하는 기술을 공개를 하게 됐습니다. 일명 무기판 웨이퍼 패키징 기술이다. 패키징 기판 없이 AI 반도체와 HBM을 결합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엔비디아의 AI 반도체 GPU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 GPU 뭐 양옆으로 HBM이 한 4개 정도에서 8개 정도가 지금 탑재가 되죠. 향후 이제 첨단 패키징 같은 경우는 뭐 12개가 이제 탑재가 이제 된다라고 하던 이런 식으로 탑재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결국에 얘네들이 서로 다른 반도체죠. 메모리 반도체와 이제 GPU AI 반도체로 볼 수가 있게 되는데, 이 두 개를 결합을 하기 위해서는 기판이 필요합니다. 기판이 이제 연결이 되어가지고 이 기판 위에다가 같이 패키징이 되죠. 근데 지금부터 TSMC가 이 기판 없이 그냥 동그란 웨이퍼 위에다가 반도체 칩과 HBM을 한 방에 결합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겠죠. 지금 2.5D 패키징, TSMC의 2.5D 패키징 브랜드가 CoWoS 패키징이죠. 이거 대비해서 40배 뛰어난 성능을 기대를 할 수가 있다라고 발표를 하게 되었고요. 해당 기술을 hyperscale 데이터 센터라고 하던가 프론티어 모델 훈련 AI 쪽으로 적용을 하게 되면서 게임 체인저로서 기대가 될 수 있다라고 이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해당 기술 같은 경우는 테슬라 슈퍼컴퓨터 도조에 처음으로 지금 이제 탑재가 된 기술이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TSMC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었던 SOWX 기술, 무기판 3D 패키징 기술을 2027년부터 해가지고 양산에 돌입을 하게 될 것이고요. 지금 여기에다가 보이는 이 기술 같은 경우는 기존의 이제 system on chip 대비해 가지고 40배 성능 향상을 기대를 할 수가 있게 된다. 전 세계 반도체 산업의 규칙을 TSMC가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무기판 기술이다라고 하는 거는 상상을 초월을 하는 기술이에요. 심지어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3D 패키징 같은 경우는 고려를 했겠지만 무기판 기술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고려를 하지를 않았다라고 하는 거겠죠. 근데 엔비디아 쪽에서 이렇게 기술을 들고 나오게 됐는데 지금 그래서 엔비디아를 뛰어넘는, 그러니까 이 무기판 기술이 고려가 되지 않았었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엔비디아보다 더 뛰어난 AI 반도체를 다른 기업들이 TSMC의 무기판 기술을 통해 가지고 상용화를 시킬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TSMC가 지금 이 AI 반도체 시장을 지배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2.5D 패키징과 3D 패키징의 플랫폼을 병합을 하게 된다. 이 부분이 첨단 패키징을 선점을 하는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겠고요. 현재 지금 상용화가 되어 있는 HBM 같은 경우는 HBM 이제 3E죠. 그래서 그 다음 차세대인 HBM4부터 해가지고 로직 칩 위에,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GPU가 있다라고 하면 이 GPU 같은 이제 패키지 위에다가 이렇게 이제 이게 패키징이 되었다라고 하면은 지금부터는 로직칩 위에다가 HBM4를 직접 통합을 해버리겠다. 그러니까 이제 이 GPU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 위에다가 올려버리겠다라고 하는 거겠죠. 일명 이제 이 3D 패키징이 상용화가 되는 거겠죠. 심지어 로직 위에다가 로직을 쌓을 수도 있게 된다. 지금 현재 AI 반도체, 엔비디아 AI 반도체 GPU를 뭐 이제 인텔이라고 하던가 이런 이제 서버용 CPU 위에다가 쌓아버릴 수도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지금 TSMC 같은 경우는 미국 애리조나 반도체 후공정 생산시설을 추가 건설을 하는 것으로 결정을 하게 됐다. 해당 기술을 발표를 하게 되면서 최근 이제 해당 기술을 발표를 한 지 일주일, 2주일도 안 됐죠. 그래서 지금 굉장히 AI 반도체 시장에서 격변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2021년부터 해가지고 FCBGA라고 하는 첨단 기판에다가만 2조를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FCBGA를 미래 먹거리로 삼고 굉장히 대규모 투자가 들어가게 됐는데, 여기에다가 더해가지고 유리기판까지 투자를 지금 확대를 해 나가기 시작을 했죠. 근데 여기서 TSMC가 무기판 기술을 도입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지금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AI 반도체라고 하던가 이런 첨단 반도체 쪽으로는 대부분 무기판 기술이 적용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럼 실제로 FC-BGA 같은 경우도 자율주행이라고 하던가 여러 반도체 여전히 쓰이겠지만 최선단 공정에서 다른 이제 양산형 레벨로 내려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기판 사업 자체에 어떻게 보면은 고부가 가치가 좀 떨어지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AI, 이 TSMC의 무기판 패키징이 상용화가 되게 된다라고 했을 때 AI 반도체 이런 첨단 반도체 쪽으로 FC-BGA 기판이 필요 없어지게 된다. 그럼 삼성전자가 지금 열심히 이 첨단 기판 사업으로 투자를 해 나가고 있었는데 TSMC에 다시 한번 이런 기술들이 뒤처지게 될 수도 있는 그런 결과들이 나타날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이제 기대가 되고 있는 유리기판 같은 경우도 폭발적인 수요 같은 경우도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기판 기술력보다 TSMC가 무기판 쪽으로 기술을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상황에서 첨단 반도체 쪽에서도 이 3D 패키징의 도입이 필수적일 것이다. 당연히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3D 패키징을 적극적으로 개발을 해 나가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이제 뭐 유리기판에 집중을 하는 그런 부분보다 3D 패키징 쪽으로 더 적극적인 그런 투자가 필요해지게 된다. 원래 예상이 돼 있었던 이런 3D 패키징의 상용화가 1, 2년 정도 앞당겨지게 된다라고 이제 보셔야 되겠습니다.
HBM을 통해서, 그러니까 HBM이라고 하는 거는 D램 메모리 반도체를 뭐 8층이다, 12층이다, 16층이다 이렇게 쌓는 그런 이제 기술이죠. 그러니까 HBM을 통해 가지고 메모리 반도체 3D stacking 시대로 진입을 하게 된 겁니다. 근데 아직 CPU라고 하던가 GPU 같은 로직 반도체 쪽에서의 적층 같은 경우는 아직 이제 큰 진전을 이뤄내지는 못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겠죠. 지금 아무래도 이제 뭐 HBM 대비해 가지고 CPU나 GPU에서 처리를 해야 되는 그런 이제 데이터가 엄청나게 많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만약에 쌓는다라고 했을 때 열 전도 문제, 지금 메모리 반도체를 3D stacking 한 걸로도 발열 문제 때문에 삼성전자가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는데, 로직 반도체를 적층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열 전도라고 하던가 IC 설계, 그러니까 원래 반도체보다 적층을 하게 되면은 데이터 송수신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내려가죠. 그러면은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원활하게 데이터를 송수신을 하기 위한 IC 입출력들을 어떻게 또 이제 뭐 진행이 될 수가 있느냐. 그리고 전원 같은 경우도 어떻게 이제 설계를 해야 되느냐. 지금 이제 TSMC의 SOWX 같은 경우는 16개 칩을 연결을 하게 된다. 횡으로 될지 아니면 종으로 될지 뭐 구현이 되어 봐야 알겠지만 16개 칩까지 구현이 될 수가 있는 부분들을 TSMC 쪽에서 발표를 하게 되었어요. 2.5D 패키징보다 훨씬 더 확장성이 강화가 되고 성능이 대폭 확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 정도로 반도체를 연결을 하게 되면서 사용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전력 손실 문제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크고, 특히나 해결을 해야 되는 게 발열 문제죠. 발열 문제. 그래서 이 발열 문제 해결을 위해 가지고 후면 전력 공급 반도체 공정이 첨단 반도체에서는 핵심 기술로서 부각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하는 거겠습니다. 후면 전력 공급이다라고 하는 거는 반도체 뒷면에서 이 반도체의 전력을 공급을 해주는 기술이에요. 지금 같은 경우는 반도체의 로직 회로와 전력 공급 회로가 전면에 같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 예전에는 상관없겠지만 워낙 미세화가 되는 과정에 있어 가지고 서로 간의 회로가 이제 지금 간섭을 하게 된다라고 하던가, 지금 이제 들어오는 전력들에 비해 가지고 또 로직 회로가 발열이 커지게 되면서 쇼트나 이런 불량들이 발생을 한다라고 하던가, 이게 문제가 이제 많아지다 보니까 그러면은 이거를 분리를 해버리자. 전력과 이 로직 회로를 분리를 해버리자. 전면과 후면으로. 그러면은 어떤 그런 뭐 긍정적인 효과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전력 공급 회로가 후면으로 가게 되면서 발열 문제의 획기적인 개선이 기대가 될 수가 있을 것이며, 전면에 위치해 있었던 전력 공급 회로를 후면으로 빼버리게 되다 보니까 전면에 공간이 더 남겠죠. 그럼 그 공간에다가 또 로직 회로를 더 박아 넣게 되면서 성능을 개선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고난도 기술로 아직도 상용화가 되지 않은 기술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향후 1나노 이하로 가게 되는 초미세 반도체 공정으로 진행이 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이 후면 전력 공급 기술이 핵심 기술로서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적인 기술력으로서 부각이 되게 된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후면 전력 공급 기술을 통해 가지고 1나노 이하에서 3D 패키징까지 구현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향후 5년에서 10년 동안의 AI 반도체 성능 경쟁이 끝장이 나버리게 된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기술입니다. 그래서 올해 2나노 시장이 본격화가 되게 되면서 후면 전력 공급 기술을 먼저 선제 도입하는 기업이 지금 경쟁을 선점을 할 것이다. 그래서 인텔, TSMC, 삼성전자 누가 이 후면 전력 공급 기술을 먼저 도입을 할 수가 있겠느냐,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부터 관련된 종목들까지 체크를 해볼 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KC텍입니다. 국내 유일한 화학적 기계연마 CMP 장비를 보유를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웨이퍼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했을 때 원래 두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꺼워요. 근데 이거를 이제 반도체 레벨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도록 얇게 얇게 이제 갈아주는 이제 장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근데 위쪽에 반도체 회로에 지장 없는 선에서 잘 기계를 하고 연마도 잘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 장비가 굉장히 고부가가치 장비인데 AI 반도체에 있어서 3D 패키징이 대세화가 되고 있겠죠. 그래서 해당 장비 같은 경우는 특히나 SK하이닉스 쪽에 HBM으로 적극적으로 이제 공급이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러니까 3D 패키징을 진행을 하려면 반도체를 쌓으려고 하면은 더 많이 쌓기 위해서 원래 진행이 되었었던 CMP보다 훨씬 더 얇게 반도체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3D 패키징 쪽 아까 말씀드렸었던 3D 패키징 로직과 로직을 쌓는 거에서도 CMP가 핵심이 되게 되겠고, HBM 같은 경우도 12단, 16단 이렇게 나가는 상황에 있어서 핵심적인 수혜로 부각이 되게 될 겁니다. 특히나 후면 전력 공급 공정을 상용화를 하기 위해서는 특히나 이 CMP 공정의 혁신이 필수적으로 필요하게 된다. 그래서 고부가가치의 이런 초임계 세정 장비 같은 경우도 SK하이닉스와 공동 개발을 하고 있겠는데 AI 반도체 쪽에서도 핵심 장비로서 또 등극이 기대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로스 테크놀로지입니다. 반도체 전공정 계측기인 오버레이 장비 전문 기업이에요. 후면 전력 공급 공정을 상용화를 하기 위해서 전면뿐만이 아니라 후면까지 같이 검사를 진행을 해야 되겠죠. 이걸 위해서 이제 계측기, 전후면 오버레이 계측기가 필수적이겠고요. SK하이닉스의 HBM 계측기 납품의 핵심 기업으로 등극을 하게 되면서 차세대 HBM 장비 같은 경우도 최근 협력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작년 매출 이제 SK하이닉스 덕분에 매출 50%, 영업이익 254% 급증을 하게 됐어요. 작년을 넘어서 올해는 더욱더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기대를 할 수가 있게 된다. 현재 지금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적층 반도체 핵심이 되는 기술력들, 여기에다가 이제 후면 전력 공급 기술의 핵심이 되게 되면서 이 부분들을 상용화하기 위해서 CMP 공정이라고 하던가 전후면 오버레이 장비들이 핵심 장비로서 부각이 되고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 관련된 종목들까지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급등 타이밍에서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을 하는데, 아무래도 당일 급등이라고 하던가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 통해서 제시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드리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100% 무료로 텔레그램 단타방을 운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장 이제 화요일자로 찍어드렸었던 TY홀딩스라고 하던가 태영건설 당일 하루 만에 상한가 급등이 나타나게 됐었죠. 이런 식으로 당일 급등부터 상한가 그 이상 기대되는 종목들, 단타 종목들 무료로 단타방 통해 가지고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단타방 어떻게 입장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급등 타이밍 유튜브 채널 최상단으로 가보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제가 T로 시작하는 링크 올려놨습니다. 이거 이제 해외 메신저 텔레그램 통해 가지고 단타방 무료로 오픈해 놓은 거거든요. 이거 이제 링크 누르시면은 설치부터 입장까지 모두 가능하시니까 해당 부분 이제 체크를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영상 나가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과 댓글 잊지 마시고 꼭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버튼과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지금 이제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누르시면요, 급등 타이밍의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고요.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